띠링띠링. 안녕 heeheetube 친구들. 와, 여러분 여러분 제가 아, 오늘은 거대한 공룡알을 가져왔는데 사실 그동안 여러가지 여러가지 공룡알들을 깨었습니다. 아, 얘는 안 깼네. 너는 좀 이따 깨줄게. <laughs> 어, 그렇고 공룡알 이런 것도 깼었고, 심지어 어, 제가 공룡알을 좋아해서 어, 마트에서 어, 과자 가게 마트에서 공룡알 초콜릿 젤리 이런 것도 샀습니다.
어, 공룡 젤리?
먹으려고. 아, 어쨌든 오늘의 오늘의 주인공 이 친구는 치킨! The Giant Egg. 음, 열두 개의 특별한 공룡을 어, 발굴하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표지에 봐도, 표지에 봐도 여러 공룡이 있어요. 딜로포랑 데이노니쿠스도 있고, 티렉스랑 스티라코사우루스 뭐 있고, 오! 뭐야 뭐야 브라키오도 있고, 와, 뭐 여러가지 공룡들이 있는 것 같은데, 음, 빨리 요 친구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실 지금 생선을 잃어버렸어요. 사무실 이사 온 지 며칠 안 돼가지고, 아, 어쩔 수 없이 오늘 못 사로.
친구들 구독, 좋아요 누르셨나요?
어, The Giant Egg, 거대한 공룡알, 어, 발굴 키트인데, 어, 열두 마리 different dinosaur 공룡이 들어있고, 어, 어? 열두 개의 러닝 카드. 헉, 여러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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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공룡 카드, 공룡 카드도 들어있습니다. 여기 보면 Will you dig the, 어, Pterodactyl first or the T-Rex? 어, 너 익룡부터 깔래? 아니면 티렉스 깔래? 뭐 그런 뜻인 것 같습니다. 티렉스 있고, 스티라코 있고, 파라사 있고, 브라키오 있고, 안킬로 있고, 스테고 있고, 뭐 딜로포, 데이노니쿠스 이렇게 있고요. 음, 패키지는 위쪽은 요렇게. 와, 어느 수, 어느 정도 수준으로 공룡이 나올지 진짜 기대가 돼요. 우리 공룡 메카드 이 수준으로 귀엽게 나왔을지, 아, 퀄리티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언박싱. 음, 으차. 오, 여러분 보면은 여기 공룡 카드, 진짜 공룡 카드가 들어있습니다. 궁금하니까 요거부터 한번 까볼게요. 어, 첫 번째는 안킬로사우루스 공룡 카드입니다. 와, 지금 물을, 물을, 물 마시나? 강가에서 지금 물을 마시고 있는 그런 모습? 그리고 두 번째는 여기 어디야? 어, 스테고사우루스가 약간 무슨 황량한 사막도 아니고 이렇게 있고, 어, 익룡입니다. 이거 람포링쿠스인가? 어, 이번엔 스티라코사우루스인데, 어, 있고 코리토사우루스? 와, 약간 람베오, 람베오 약간 비슷하게 생겼는데, 와, 아, 그리고 있고, 오, 우리 티라노사우루스.
음, 아, 지금, 지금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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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파라사, 파라, 파라, 파라사 도망가고 있어요. 도망가고 있는, 어, 티라노사우루스. 와, 그리고, 어, 우리 이구아노돈, 이구아노돈이네요. 어, 디플로도쿠스. 물이 얼마 없어요. 그리고 이거 파인애플인가? 어? 그리고 와, 우리 파라, 파라사우롤로푸스. 와, 바닷가에 가 있는 파라사. 그리고 오, 우리 딜로포사우루스. 와, 두 개의 별. 와, 생각보다 이게 카드 퀄리티가 상당히 좋습니다. 와, 우리 니쿠스, 데이노 니쿠스가 춤을 추고 있어요. 오르니토 미미 미 미 미 미미 미무스?
어?
어쨌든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와, 열두 개의 어, 그림 카드. 와, 실사 같은 카드가 들어있습니다. 퀄리티가 상당히 좋아요. 자, 빨리. 와, 공룡알. 와, 공룡알이 나왔는데 상당히 단단합니다. 어, 이 친구 비닐부터, 비닐부터 한번 까보자면은, 슈르르르, 우, 가루 떨어진다, 우. 이 친구 이제, 이제 발굴 키트 dig, digging tool로 한번 깨볼게요. 아, 잠깐만. 아, 이렇게 보호, 보호 장비를 한 다음에 지금 여기 살짝 나왔잖아요. 왜 퀄리티가 이렇게 다르지? 와, 일단 첫 번째 나온 공룡입니다. 찾아보자. 코리토사우루스입니다. 아, 아, 이건 디플로도쿠스인가요? 어? 어, 애매한데? 아, 우리 안킬로. 아, 우리 안킬로. 퐁당 퐁당. 아, 우리 안킬로사우루스입니다. 와, 그나마 얘는 좀, 아, 밑에는 또 이렇게 돼 있구나. 어, 이번에 나온 친구는 이구아노돈인가요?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그쵸, 여러분. 그리고 나머지 여기 있는 친구.
오리, 오르니토미무스? 아, 자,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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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아, 이 스테고사우루스입니다. 그나마 얘는 형태가 특이하니까 알아볼 수 있겠는데, 이거 뭐야? 티라노인가? 누구니? 이거 나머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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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깨볼게요. 아, 여러분 지금 가루가 너무 많이 날려서, 우와, 지금 사방으로 가루가 다 날리고 있습니다. 아, 아, 여기다 이렇게 넣은 다음에 아, 아, 성공했습니다. 목욕을 하자. 이 친구는 그쵸, 우리 딜로포사우루스입니다. 딜로포사우루스는 푸른색, 푸른색으로 요렇게 어, 미니 피규어로 나왔고요. 뭐 그냥 대부분 이거 귀엽게 나온 제품들이에요. 왜 그림카드랑 다르죠? 어, 우리 프테라노돈, 프테라노돈 느낌인데요. 어쨌든 익룡 한 마리 있습니다. 파라사가 이렇게 똑바로 서 있는 모습입니다. 니쿠스, 니쿠스, 데이노 니쿠스입니다. 눈 요렇게 티라 티라 티라노는 눈 봐요, 눈. 티라노라고 하니까 그쵸? 마지막은 스티라코사우루스, 스티라코. 이렇게 앞쪽에 프릴 뿔 부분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어, 근데 여러분, 아, 이 분명 패키징에는 브라브라 브라키오사우루스 있었거든요. 근데 없고요. 이 카드에도 아무리 살펴봐도 없습니다. 티라노, 데이노, 없습니다. 브라키오사우루스. 이 뻥쳤어잉. 브라키오사우루스 없습니다. 어쨌든 오늘의 결론, The Giant Egg 사지 말자. 그 후로 나는 삼십 분간 청소를 했다.